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네, 금요기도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아, 지금 가정, 각 가정에서 금요기도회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여러분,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존재를 우리를 위하여 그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 예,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 자체를 우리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이들의 삶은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아, 그런데 아, 우리가 매일매일 십자가의 길을 걷겠다고 다짐하곤 하지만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예수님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하여, 그 고난의 길을 가기 위하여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그 때가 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기로 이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결심을 하시고 그렇게 길을 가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면 좀 그 길이 편하면 좋으련만, 안 그래도 어려운 길 그 한 걸음 한 걸음 좀 편하면 좋으련만 그 길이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그렇게 만드셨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 주위 사람들이, 주위 환경들이 참으로 가는 그 길이 어, 가는 그 길을 어렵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주위에서 예수님을 가만두지를 않았습니다. 아, 누구 하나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는데 예루살렘을 간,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이유로 아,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열왕기하 십칠 장에 나오는 그 앗수르에 의한 혼합정책 때문입니다. 아, 사마리아인, 사마리아 지역은 이방인들과 피가 섞인 그 유대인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들을 아주 아주 경멸했습니다.
유대인들과 함께할 수 없었던 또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 다른 성전을 짓고 그들만의 절기를 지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참을 리가 없었죠. 오히려 그들에게 욕을 하고 그들을 경멸하고 그들을 사람 이하로 대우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당하고만 살겠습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이 좋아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땅을 지나간다고 하더니 어떻게 좋아 보이겠습니까? 그것도 지금 유대인을 대표하는 랍비로 보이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간다고 하니 그들이, 그들의 마음이 고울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길을 막아섭니다. 이 길로 갈 수 없습니다. 이 길로 저, 당신은 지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을에 당신은 결코 들어올 수 없습니다. 라고 사람들이 문전박대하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가시는 것이 오히려 종교적인 기득권자들, 권력자들에게 소외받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에게 독점되고 소유되었던 하나님의 자유를 위함임을, 예수님의 여정이 곧 모든 이들의 자유와 평화, 구원을 위함임을 사마리아 사람들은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 어쩌면 이들은 참으로 야속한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예수님 마음 조금만 헤아렸다면 우리 마을에 들어와 쉬십시오. 평안히 이 자리에서 편안히 쉬다 가십시오 라고 환영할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 조금은 야속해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더 야속한 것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보다 더 야속한 것은 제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님을 생각하듯이 한 이 말, 왜 이 말이 야속한 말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거절을 당하는 것이 편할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나를 거절하는 사람들, 그들이 곱, 다 곱게 보일 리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선의를 베풀기 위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찾아갔는데, 그 길을 지나고 있는데, 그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데 그것을 몰라봐 준다면 상실감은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럴 때 마음이 병든 자들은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마음이 복수의 마음으로 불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마음이었겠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며 더욱더 안쓰러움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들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이 분노, 이들의 마음 무너진 이 자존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며 예수님의 마음은 오히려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들의 소외된 마음, 상처받은 마음, 그것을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 오히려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계속해서 더 커져갔을 것입니다. 그래, 이 고난의 길을 더욱더 굳게 마음 먹고 걸어가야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내가 걸어가야겠다. 예수님은 결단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마음을 모르는 제자들을 보며 그래서 예수님이 더 야속하셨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 그런데 예수님과 계속해서 무관한 말을 내뱉고 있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지에 대한 무지, 무지는 그들을 한 단계, 스스로를 한 단계 윗계급으로 여기게 만들었고, 그 마음 가운데에서 나오는 말들을, 말들은 다른 사람들을 낮게 보는 말들이었습니다. 낮추어 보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질 떨어지는 사마리아 사람들, 그 정도는 불태워 죽일 수 있다라고 마음먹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예수님께서 준 적도 없는 심판의 권리를 끄집어냅니다. 자신 안에 어떤 권한도 없으면서 심판의 권한을 끄집어내어 예수님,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해서 저들을 멸하게 할까요? 라고 예수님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결코 그런 권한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며 물론 권능을 주시긴 하셨습니다. 어떤 권능을 주셨을까요? 누가복음 구 장 일 절과 이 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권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시려고 내보내시며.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권위는, 권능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을 고치고 살리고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는 것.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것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적도 없는 심판의 권한을 마치 자기의 것이냐 휘두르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런 마음을 조심하게 하시려고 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할 수 있는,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 그래도 그들이 다른 이들이 거절한다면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 증거를 삼는, 삼고 그 자리를 떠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의 전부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이 중심에 있지 않았던 이 제자들은 말씀으로 그들의 길을 만들어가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온전하게 선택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신도, 주신 적도 없는 능력을 바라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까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구 장을 쭉 읽어 나가다 보면 어쩌면 왜 그렇게 그들이 변화되었는지 변질되었는지 조금은 이해할 수도 있는 마음이 듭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복음을 선포하고 병자를 고쳐주었더니 헤롯왕도 당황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놀랐으면 헤롯왕도 당황했을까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오천 명을 먹이는, 먹이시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다고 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변모되셨다라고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은 아무도 쫓아내지 못하던 귀신을 예수님께서 쫓아내셨다라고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제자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 모습을 보며 야, 이제 내 세상이 왔구나, 내 세상이 왔구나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예전에 왕자병, 공주병이라는 말을 많이들 썼었습니다. 요즘도 그 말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말이 한참 유행할 때 아, 함, 함께 잠시 유행했던 말이 있었는데요. 물론 젊은 사람들 사이에 장난처럼 쓰여지던 말입니다. 백마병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백마병이라는 그 병은 왕자를 태운 말이 자꾸 자기들 보고 사람들이 왕자님, 왕자님 소리치니까 자기가 왕자인 줄 착각하는 병이 바로 백마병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왕자님 하면 백마가 쳐다본다는 병, 그게 백마, 백마병이죠. 아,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걸린 병이 바로 그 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신 그때에 마치 그 능력이 이제 자기의 것처럼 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고 사람들이 따르고 사람들이 놀라고 놀라운 능력이 그 자리에 벌어지니 아, 이거 어쩌면 내 거구나 라고 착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한없이 높아져 자신들이 이미 이 세상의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이들, 이들인 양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누가 더 큰 사람인지 다툼을 벌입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 다음 자리는 내 자리야. 그 다음 자리는 내 자리야. 내가 얼마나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지 너희 알아? 라고 서로 싸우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런 마음 이해는 됩니다. 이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이렇게 될까 걱정되셔서 그 일들이 있은 후에 항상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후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바로 이렇게 고난을 예고해 주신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영광 중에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도 예수님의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귀신을 쫓아내신 이후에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저 앞에 자신들의 생각에 좋아 보이는 것, 나에게 이득될 것처럼 보이는 것, 이 세상의 영광을 얻기에 필요한 능력들, 그것만 바라보며 마치 내가 이미 이 세상의 왕인 양 행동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일, 그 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자신의 욕심 속에 빠진 전형적인 인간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완성을 위한 여정, 그것은 그래서 참으로 험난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굳게 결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시지만 아무도 그 길을 이해해 주지 못합니다. 아무도 그 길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주위의 이런 몰이해 속에서도 굳게 다짐하시어 그 길을 가십니다. 어떻게? 그럼 어떻게 예수님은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이해해 주지 않는데 세상 사람 모두가, 심지어 제자들, 함께 먹고 마시고 잠을 자는 이 제자들마저도 그 길을 이해해 주지 못하시, 못하고 계시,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 그 길을 그렇게 걸어가실 수 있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명 선언이 성령님의 임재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사역을 시작하시며 분명히 이렇게 밝히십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보이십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그분의 삶의 목적, 사명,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밝히셨다는 겁니다. 언제요? 주의 성령이 임하셨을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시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했을 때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했을지라도 너희가 성령을 받은 그때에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권능은 무엇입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는 권능입니다. 주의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을 찾아가는, 찾아가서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는 권능입니다. 사람들에게 불을 내어, 불을 내리어 그들을 태워 죽이는 분노의 권능이 아니라, 심판의 권능이 아니라 죽어가고 있는 이들을 살려내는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너희 마음에 드는 사람, 너희와 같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까지 미워했던 사람, 너희와 다른 사람에게까지 찾아가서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의 생명을 내어주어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성령이 왔을 때 너희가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그분을 못 박은 우리까지도 사랑하시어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권능은 바로 그 권능입니다. 우리가 바로 기도할 때에 그 권능을 받을 수 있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금요기도회는 바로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십자가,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결심이 굳건히 잘 세워져 있는지 돌아보는 기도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불은 분노의 불이 아닌지, 누군가를 태워버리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아닌지 우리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 봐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은 잘못된 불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사명자가 될 자신을 태운 성령의 불을 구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남을 태울 분노의 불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회에 나오신 모든 분들은 어떤 분들을, 어떤 불을 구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불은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굳게 결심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께서 받으신 성령의 불, 바로 이것인 줄 믿습니다. 불을 내리시되 성령의 불을 내리시기를 여러분 구하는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